근데 그렇게 핑계 대고
와,
아이스 몬스터인데
못
왜, 뭐 어떤 핑계,
<laughs> 그러니까
뭔가 이상합니다.
만나는 느낌.
네. 아, 그러네.
어,
네.
내 운동이 취소됐으니 가겠다, 만나겠다.
네.
이게?
아, 운동이 취소 안 됐으면 안 만날 건데 운동이 취소됐으니 만날 것 같은
아,
오늘은 요놈들이 생성되었는데 제가 생성알로 생성해보니까
생각을
맞습니다. 다른
아이스 몬스터인데 뭔가 이상합니다.
오히려 가라는 게
소리 키고 보세요.
좋네요. 그게 좋네요.
그리고
깜짝이야.
왜가?
<laughs> 철골렘을 생성했는데 이상한 예티가 나타났어요.
망했다, 망했다.
저라면은 우리
그런데 이렇게 생성되니까 뭔가 기분이
운동을 이뤘으니 저녁에 한 와인 한 잔 하자.
그래도
네.
그리고 거기서 먹어보고 음식이 맛있으면은 이런 식으로.
좋은 것 같긴 합니다. 요 철골렘이랑 요 소를 생성했는데 웬 프리즈마티스가 생성되냐?
아, 정말. 근데 런치로는
좀비를 생성했는데 알비노 펭귄이 나타나고 이런 꼬부기도 생성했고 늑대도 생성했는데 북극곰도 생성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봤을 때는 감정이라는 게 요즘 이제 다 논의가 바뀐 것 같은데 내가
네,
그런데 다 이상한 그래픽으로 나타나요.
뭐 이만큼 줘야지라는 그런 기대감을 갖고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하잖아요.
네,
이 이제 여성분은 엄청 큰 기대감을 갖고 어떤 행동을 했는데 그걸 진짜 10분의 1도 안 되는 그 피드백이 오다 보니까
아니, 스켈레톤을 그러면은
네,
이 사람이 마음이 없다라고 여겨버릴 수가 있게 되는 것 같아요.
블레이즈는 예티로 생성될까요?
그러니까 이런 걸 이제 당긴다라고, 그러니까 민다라고 이제 생각을 할 수도 있는 거고.
어,
그래서 상대의 어떤 행동에 상응하는 행동을 우리가 어느 정도는
뭐야. 갑자기 광고네요.
네.
해야 된다.
일단은
그러니까 점심에 썸을 탈 수 있다고 생각해요.
뭔가 이상해요.
그러니까 이제 점심에 만나자고 했으면 뭐 점심에 만나서 이제 막 밥을 먹을 수
아,
슬라임을 생성하지 말고
있겠죠. 네. 근데 저녁에 만나서 와인 한 잔하고 우리가 불금에 8시 했는데 점심에 만나요. 왜냐면 저녁에 운동 가요. 이렇게 하면은 이게 무게감이 너무 다르잖아요.
블레이즈 생성하고
기대에 못 미치는 어떤, 예.
치우쳐버리는 게 확실히 드니까.
점심. 저는 점심에
블레이즈는 눈에 피해를 받네요.
제가 한번 소개팅을 점심에 한 적이 있거든요. 좋진 않아요.
그죠?
네.
왜냐면
블레이즈는 눈에 피해를 받나봐요.
그냥 친구 만나는 느낌.
난 블레이즈가
같은 간접등과 함께하는
황금.
웜인 줄 알았지, 웜.
맞네, 맞네.
등이 정말 큰 차이를 갖다 줘요.
예.
맞아요.
생각해 보세요.
그런,
하얀 빛이 감도는 순댓국집보다 어쨌든 간접 순댓국이 간접등일수록 저는 괜찮아요.
이건 조금 알레이랑 얼그레이랑 소환사랑,
이 작가의
그치, 그치, 그치.
그런 것 같아요. 네.
아니 얼그레이가 아니고
네, 두 분은
네.
보스,
10년 동안 장기 연애 한 명만 만난 사람 대 10년 동안 50명을 만났어요.
아, 10년.
닭이랑
전 쉽죠. 저는 장기 연애 하시는 네.
진짜? 그럼 10년에 10명.
오셀롯 생성,
10년에 10명?
그러면 1년에 한 명 또.
10년에 10명이면
엄청 무서운 보스
둘 중에 뭐가
Not bad.
판다를 생성하면은
나아요?
아, 저도 장기 연애가 낫고.
진짜 힘들죠? 힘들어.
장기 연애.
알레이는 그냥 기본으로 생성되네요.
왜, 왜, 왜? 왜 또 장기 연애 그게 다 겹칠 텐데?
닭은 이렇게 되고, 판다.
그래, 저 신뢰감이 남다르다고.
판다는 앨런이네?
어쨌든 우리가 연애를 평생을 할 수는 없잖아요.
오셀롯.
그러니까 어쨌든 연애는 겹칠 수밖에 없고 나조차 그런 건 설득할 수 있나요?
오셀롯은 뭐야?
여러분들
오셀롯은 꼬부기인가봐요.
그 정도는 우리가 감내해야 되지 않나.
무슨 요런 놈들이 다 있나.
근데 저는 그런 조건이 보통 좋을 것 같아요.
뭐야, 깜짝이야.
연애는 10년 이상 장기 연애
파리인 줄 알았네요.
네, 네.
했는데 그 이후에
판다를 다시 생성하면은 앨런이
왜요? 아, 아니에요.
이 정도의 경험?
탄생되거든요. 여러분 봤죠?
너무 마음에 드는 사람인데, 네.
그러면 잊기 위해서 소개팅을 했어.
성득, 아니, 이 한번 근데 성득이 있는 그 제가 약간 술국을
You need good eyesight.
네, 네,
먹으면서 전 연애 얘기를 해요.
앨런님 hello.
전 애인들 얘기를 이제 주변에 나왔는데,
앨런 hello.
네.
저는, 현영 씨는 뭐, 이렇게 연애 경험 얼마나 있으세요? 뭐, 이렇게 말해요.
앨런 형이랑 샤샤를
얼마 있으세요?
아, 그러면 어느 정도 있으세요?
생성해야 되는데,
저는 사실 헤어진 지 별로 안 되긴 했어요.
샤샤를 생성해야 하는데,
어, 음, 음,
임기를
음.
샤샤를 생성해서,
2주.
진짜요?
뭐야, 갑자기 누가 소리를 냈네.
근데 갑자기 소개팅을 나오신 거예요?
누구인가?
2주.
아니, 왜 그럴 필요가 없으니까.
누가 갑자기 소리를 질렀어.
아, 네.
근데 그 친구랑은 이제 고등학교 때부터
으아!
네.
만났죠.
누구인가?
네.
누가 소리를 질렀어?
환승연 아니에요?
아,
다해 동심 소개팅 아니에요?
아니, 완전히, 완전히 끝난 건
어,
너
끝났고
어, 네네.
화났니?
헤어진 건 2주 정도 됐습니다. 자,
응원합니다.
너 많이 화났니?
저는, 네, 응원합니다.
할 수 있어요? 모르지?
그대의 사랑, 그대의 마음을.
그 다음 샤샤를 생성하고,
음,
자, 네.
갑자기 이게 무슨 일이야?
그죠? 할 수 있어요? 덕터 씨는?
전쟁이 일어났네요.
만약에
네.
갑자기 이상한 전쟁이.
네, 하면 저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요?
그럼 너무 마음에 들면 잡아야죠.
당나귀? 잠깐만.
어쨌든 뭐 거기서 잘 돼서 이 사람이 해서 내가 이 사람 변화시키는 것도 나름의 뿌듯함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당나귀를 생성하면 그냥 당나귀인데 뒤틀렸네. 노새도 뒤틀렸네.
어려울 것 같은데? 날 것 같은데?
뭐야.
그 전 여자친구와는 뭔가 나 다른 사람이니까 또 다른 매력을 보여줄 수 있는 거잖아요.
개구리는 그냥 멍청하게 생겼고, 앨런 형아랑
그러해요.
위상말벌도 있는데
오긴 오겠지.
일단 조금 이상해요.
자, 알겠습니다.
여러분도 다음에 보세요.
이쯤에서
안녕.
요분 뭐지? 이석훈 씨의 바보에게 바보가 듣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끝.